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경적 부모교육 다섯 번째 원리를 다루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다섯 번째 원리는요, 정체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정체성. 사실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할 때에 내가 부모로서 어떠한 정체성, 어떠한 파운데이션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양육 방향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정체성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질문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에 중요한 방향을 설정하게 되고, 이 기초로 인하여서 나의 말과 행동과 실제적인 삶의 모습이 정해지기 때문에 부모로서 어떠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느냐, 그것이 우리의 양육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이 폴 트립 목사님은요, 양육의 과정에서 정체성을 확립할 때에 부모들이 빠지게 되는 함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자녀 양육에서 정체성을 찾는 것은 굉장히 자연스럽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자녀들을 통해서 정체성을 찾으려 한다는 것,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렇게 자녀들에게서 정체성을 찾으면은 우리가 양육의 과정에서 사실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죠. 죄인을 양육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녀들 양육 과정에서 정체성을 찾게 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이다라고 폴 트립 목사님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부모에게 고통스러운 일일 뿐만 아니라 자녀에게도 굉장한 부담감을 주는 것이 바로 자녀에게서 정체성을 찾는 양육이라고 폴 트립 목사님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병든 양육을 분별하는 5가지 원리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볼 텐데요. 첫 번째, 우리가 올바른 양육을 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정체성을 올바르게 확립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분별하는 5가지 방법 중 첫 번째는 성공에 지나치게 몰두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의 성공이 내가 양육을 잘했다라는 것을 증명해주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자녀의 성공에 초점을 맞추게 되죠. 물론 우리는 부모로서 자녀가 성공하고 또 훌륭한 삶을 살길 바라야 합니다. 하지만 성공을 통해서 우리의 정체성을 확립하게 되면 자녀의 작은 실패와 실수도 용납하지 못하게 될 뿐만 아니라 잘못된 방향으로 자녀를 양육하게 되고 또 자녀에게 엄청난 부담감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한국에서 매년 수능 시험이 끝난 이후에 한두 명씩 자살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죠? 부모가 설정해 놓은 기대치에 자녀가 부합하지 못했을 때에 자기의 인생을 끊어버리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것. 바로 부모가 자녀 양육을 할 때에 성공에 너무 몰두하고 또 성공에서 정체성을 찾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명예에 몰두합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가 자녀 양육의 기준이 되어버리고 정체성을 찾는 근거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자녀가 나의 명예를 올려주고 나의 명예를 살려주는 도구로 전락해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명심해야 할 것은요, 자녀 양육은 나의 명예가 아닌 하나님의 명예를 높이는 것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명예에 너무 몰두하는 것도 잘못된 양육, 그리고 병든 양육이라고 폴칠 목사님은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째는 통제하려는 욕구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성공을 해야 하고 또 자녀들이 나의 명예를 올려줘야 하기 때문에 지나치게 자녀를 통제하려고 합니다. 물론 정해진 규칙과 규율을 자녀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자녀의 삶을 일정 부분 통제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나의 성공과 명예를 위해 자녀의 삶을 통제하게 되면요, 우리는 자녀의 독립성을 길러주지 못할 뿐더러 자녀를 무능한 자녀로, 무능한 아이로 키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녀가 스스로 결정하지 못하고 스스로를 평가하는 능력을 상실해버리게 하는 교육, 바로 통제하려는 욕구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찾을 때 비롯됩니다. 네 번째는요, 존재보다 성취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양육에 있어서 필요한 것은요, 성취가 아니라 존재입니다. 성경적으로 이야기하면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필요한 것은 성공이 아니라 구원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대사라는 우리의 존재에 집중을 해보십시오. 서론에서 다뤘듯이 부모가 된다는 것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녀 양육의 책임을 부여받은 대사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때문에 우리가 자녀 양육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은 자녀의 존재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를 직접적으로 대면케 하고 성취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는 삶을 우리 자녀가 살도록 자녀의 삶을 양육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다섯 번째, 저희가 병든 양육을 분별하는 방법으로 다룰 내용은 자녀의 일에 지나치게 감정이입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요, 사실 우리가 자녀를 양육할 때에 가장 중요한 관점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의 삶을 어떻게 바라보실까, 하나님이 우리의 자녀의 성품을 보시고 어떻게 평가하실까라는 기준을 가지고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자녀의 일에 지나치게 감정이입을 하게 되면요, 이 아이가 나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 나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까라는 기준으로 자녀를 양육하게 되는 것이죠. 자녀들이 clean up을 못한다거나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는 것은 부모에게 나쁜 의도를 가지고 부모의 권위에 도전하기 때문에 그러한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의 내면에 있는 죄성 때문입니다. 하지만 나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 지나치게 자녀의 감정에 이입을 하게 되면 이러한 양육의 방향을 잃어버리고 자녀들과 적대적인 관계를 형성하게 되고 그리고 그들과 불편한 관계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자녀들도 죄인이고 또 그들도 struggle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지나치게 감정이입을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자녀를 이해하고 양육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폴 목사님은요, 그렇다면 우리의 정체성을 어디에서 찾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해답을 우리에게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부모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사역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은혜 가운데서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죄인이었지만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그 구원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로서 부모가 되었다는 정체성, 바로 복음 안에서 복음을 기초로 해서 부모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뉴라이프 성도 여러분, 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병든 양육에 우리가 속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해서 그 가운데서 부모의 정체성을 찾고 또 자녀를 올바르게 양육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